어제 떡볶이 흘려가지고 빨았어요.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. 예전에 협업할 때 받았던 거긴 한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목만 둥둥 떠다니는 것 같냐?
뭐야, 키오스크로 바뀌었다.
아, 좋다.
너무 좋지.
우리 이거 고민이 꽤 길잖아.
이걸로 가자.
나는 스모크쉑. 뭐야?
런치 세트가 있네.
아니, 그리고 바질 페스토랑 뭐 라임 칠리 이런 게 나왔네? 세트 하나 단품 하나 할까?
연서 골라. 어,
프라이 그냥 프라이 하자.
그냥 그래.
응. 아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한번 이따 먹어봐, 너도.
어니언. 완전 꾸덕하지?
완전히 달라. 꾸덕하고 오히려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가까워. 맥날은 그냥 우유 느낌이거든.
안 나와.
맥날 우유 느낌인데 이거 아이스크림 느낌이야. 그치?
맥날은 진짜 약간 우유랑 얼음이랑 아이스크림 한 스쿱 간 느낌이잖아.
응, 응. 맞아, 맞아.
근데 이게 진짜 찍어 먹는 거다. 나 찍어 먹어도 돼?
아, 당연하지. 나 찍어 먹으려고 샀어.
나 저런 장바구니 원했는데 여기 뭔가 바뀌지 않았어? 야, 이 장바구니 귀엽다.
조금? 이거 하얀색 이쁘다.
아니 이거 이 크기는 진짜 가방 같잖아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너무 장바구니야?
하얀색 예뻐.
하얀색이야?
이질감 너무 흔해. 하얀색 이질감이 특이한 거야.
거의?
하얀색 예쁘잖아.
근데 좀 너무 장바구니냐?
근데 이게 너무 예뻐도 웃겨.
아, 그건 그래. 원래 장바구니 맛이지.
어. 이게 때 타가는 맛이 있어.
그니까 특이하네.
이게. 하얀색 예쁘네.
귀엽다.
How much?
특이하다. 이거 싸면은 5만 원인데?
Oh fuck. What?
집에 가자. 안 되겠다. 오.
How much?
난 카라 둥근 게 싫어. 뭔지 알아? 잠.
좀
<laughs> 어때? 야, 근데 나 약간 병원 탈출한 사람 같아.
예쁘다.
이뻐?
응.
그래? 근데 묘하게 착하지?
안 예쁘나? 연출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.
이런
약간 진짜 코난에 나오는 범인 같아.
느낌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이러면 존나 마르지엘라.
메종마르지엘라 가면 이런 거 입고
약간 셰프복처럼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약간 여기 있어 지금 단추 디테일이.
덮어서 잠그는 스타일로.
그리고 주머니 디테일도 특이한 게 여기는 약간 워크 자켓처럼 되어 있는데 이 위에다가 끈을 이어버리니까 이게 뭔가
그러니까 여기 위에 이걸 이렇게 해버렸어. 존나 특이하긴 해.
예쁘네.
마음에 드는데?
옷이 좀 이상해.
왜 갑자기 춤을? <laughs>
옷이 이상해.
이거 아직도 남았어. 카키. 진짜 장화 같아. 아, 솔직히 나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특이하다.
잘 어울린다.
이거 오히려 잘 입으면 예쁘지. 멋있긴 해. 근데 존나 너무 커. 장화 반항적이다. 반항적이다. 삐딱해.
괜찮은데?
너가 진지하게 얘기해줘서 뭔가 더 웃겨. 푸딩아.
왜냐면 약간 여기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붙여놔도 이제 위에는 좀 볼륨감 있어도 이거는 좀 자연스러운데 이게 안에가 떠버리면 또 골치 아픈 거야.
오잉? 싫어?
너무 길어도 잘 안 붙어요.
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예약 only라고 무조건 예약해야.
<laughs> 전 지금 나갈 건데 제가 요즘에 꽂힌 고데기법을 보여드릴게요. 반삭. 간지인데? 전 참고로 고데기를 잘 하는 편은 아닌데 그냥 이렇게 바깥으로 쭉 당겨서 말아가지고 일자로 이렇게 잡고 있다가 넘기고 이게 몇 가닥이 중요한 것 같아. 내가 사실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인생에서 두 번째긴 하거든요. 두 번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들한테 비법을 전수하는 것도 약간 웃기기는 한데 완성! 오늘은 뭐 입었냐면요. 유로크롬 입었는데 이거 너무 예쁘죠? 이 남색의 어떤 봄자켓 느낌도 좋긴 한데 저는 좀 제일 포인트라고 생각됐던 게 여기에 단추를 채울 수가 있어요. 기본적으로 원래 잠바가 이렇게 보통 돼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이 안쪽에 이렇게 채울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레이어링을 딱 하면 뭔가 진짜 좀 디테일이 되게 많은 옷이라서 예쁜 것 같아. 그리고 여기에 단추 안쪽에도 천이 이렇게 덧대져 있는 게 너무 개쩌는 것 같아. 기장감이나 이런 것도 딱 적당하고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죠? 개 맘에 드는데? 이 안에는 유니클로 셔츠 입은 거고요. 반지 예쁘죠? 가방은 이렇게 요거를 들려고 합니다. 요거는 이에라는 브랜드 가방인데요. 여기가 사실은 다 주머니 자크예요. 아, 이건 아니고 안에 안감 색상이 이렇게 보여가지고 좀 더 유니크하게 입을 수 있는, 아니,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이고 reversible인데 파란색으로 멜까? 어떤 색이 더... 아니야, 이게 더 오늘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는 이런 가방 잘 못 봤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. 이러고 가겠습니다. 날씨 대박이다. 나 이렇게 입었는데도.
선생님, 옷이 몇 겹입니까?
감사합니다. 근데 어떻게 지금은? 아, 미쳐버리겠네. 요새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를 무슨 덜 익은 핫케이크처럼 엄청 촉촉하게 하고 겉에는 바삭하고 해가지고.
완전 폭신폭신. 이건 약간 기술이다. 계란밥.
나 엄마 그때 먹은 이후로 애가 은근히 이런 게 필요해. 아, 존나 귀여운데 이거 바닥 있어? 다른 색 없나? 3,900원밖에 안 한다. 무거워. 아니 이거 린넨 이것도 귀엽다. 린넨 7부 소매처럼 나왔나 봐. 귀엽지 않아? 귀여운데? 응? <laughs> 귀엽다. 오늘은 이런 옷을 입었는데요. 여기에 이렇게 단추가 돌려있어? 여기 이렇게 단추가 달려있고요. 어깨 쪽에 살짝 셔링도 들어있고 여기에 이 뭐라 하지? 오버로크라고 하나? 바느질한 것 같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팔이 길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. 살짝 시스루거든요? 약간 까실까실한 얇은 스판기 있는 천인데 예쁜 것 같습니다. 여기다 이제 뭐 입을 거냐면 이런 가죽 자켓을 입을 건데 핏한 아우터 입을 때일수록 이렇게 소매에 살짝 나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입고 갈 거고요. 가방은 요거를 들겠습니다. 이렇게 갈 거예요.
오케이.
망고다, 성원아.
나 맹고 못 참지.
망고로 2만 원 채워.
오케이.
리얼 망고도 있네. <laughs> 아이씨.
진짜 잡채. 야끼우동에 순대국수.
맛있겠다. 맛있겠다.
죽도 싹 있어주네.
우와, 맛있겠다.
아, 오리? 나 오리 너무 많이 먹었다.
이쪽이 좀 우리 메인 아니야? 근데?
어. 야, 배추구이 개 맛있겠다.
이런 게 좀 괜찮은 것 같아. 옥수수 어떤지 먹어보고 말해줘.
응.
맛있겠어요?
맛있어, 맛있어.
배추구이는 잘 모르겠어. 요즘에 이 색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.
차콜?
응.
난 요새 약간 얘네 베이지 카키 계열.
양성 뚱뚱이 욕심쟁이라서 그럴 확률이 높아.
아니 보니까 또 약간
땡기지. 근데 이게 맞아. 우리 딱 요 정도 나눠 먹고.
맛있네. 모자 가발 같지 않아? 봐봐.
도람프 같다.
가발 같아. 이거 귀엽다 이거.
트럼프 감자탕.
존나 귀여운데? 음.